아, 그리고 아프리카 쪽에서 요거 진행하거든요. 아프리카 1위 컨텐츠로 아프리카 이코노미 컨텐츠 하면서 이제 경제라든지 코인 방송 하시는 분들 핫이슈로 띄워주는데요. 이제 반가운 얼굴 있죠? 반가운 얼굴. 여기 수요일 목요일에 이제 반가운 두 얼굴이 나옵니다. 반갑다. 아, 너무 좋아요. 예, 둘 다 재밌게 봐주시면 되게 좋겠습니다. 차트 무당의 차팅의 모든 것, 코인덕의 호재가 보인다. 아, 요거 두 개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보니까 이게 살이 쏙쏙쏙 쏙쏙쏙. 아, 역시 사진빨 잘 받습니다. 사진빨 잘 받는다. 저는 유일하게 경제 방송인데 유일하게 나 혼자 캐릭터다. 야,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들 나 혼자 캐릭터입니다. 남들은 다 얼굴인데 나 혼자 캐릭터다. 그래도 방송 때는 얼굴 잘 까죠? 누구 보면 선글라스 끼고 하던데 부끄러운 사람 있나? 이게 선글라스 끼는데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 하지만 캐릭터입니다. 오히려 더 눈에 띄는 것 같기도 하고요. 버튜버 안 만드냐고요? 예, 버튜버 하려고 다 알아봤습니다. 하는 방법도 알고요. 프로그램도 알고요. 이세계 아이돌 이제 그분들이 옛날에 썼었던 프로그램 이런 것들을 다 검색해서 하려고 했었는데 안 할 겁니다. 너무 너무 가벼워 보일까봐. 아지님 상윤이가 <laughs> 자꾸 신입 보내요? 그럴 수 있죠. 킬러입니다. 자, 비트 좀 올라왔으니까 이제 alt 좀 봅시다.